올해는 우리 쥐띠분들한테 나를 도울 수 있는 자, 오히려 내가 이 지옥이나 <laughs> 구렁텅이에 빠질 때 못 빠지게, 좋지 않은 곳으로 못 가게 그 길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이 있는 것이 이분들한테는 좋은 운이 아닐까 싶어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천지당 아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좀 남들보다 좀 한 발 앞서서 이 시청자분들에게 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말의 해 좀 신년 운세를 좀 알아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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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십육 년이 병오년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laughs> 피디님 덕분에 알았네. 병오년 적어놓고 <laughs> 시작해야 되겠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네네네.
네, 말의 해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한 해를 좀 띠별 순서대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으로 오늘은 쥐띠분들 먼저 알아볼 거예요.
음. 쥐띠?
네, 그래서 쥐띠분들의 신년 새해 운세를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만의 특징이 있다면 좀 어떤 면들이 있는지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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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띠분들, 어, 쥐띠분들은 제가 봤을 때 금전이나 사업 이런데 능하셔.
음,
능하시고 일단은 일을 하시면은 어, 뭐 머리가 좋아서도 그지 일머리가 있으시는 거고 정말 정말 일머리가 있더라. 어, 이거는 그냥 제가 그지 신도님들 뵈서도 그렇고 그냥 점상에 앉아서 보다 보면 아, 쥐띠분들이 그지 뭐 아이큐가 좋고 이큐가 좋고 이거는 내가 그지 검사를 안 해봤지만 아, 일머리가 있으시구나.
음,
이분들이 뭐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고 그지 어떻게 하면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떤 성과를 낼 수 있고 요런 거 판단, 어, 사리 판단을 아주 잘하시는 분들, 요 분들이 쥐띠분들이신 것 같아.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 쥐띠분들은 좀 다른 띠랑 띠분들이랑 비교해서 좀 어떤 이 삶을 겪어오신 분들이 많은 편일까요?
음, 음, 음. 물론 우리가 그지 인간이 아무리 뭐 금수저 뭐라 해도 그지 삶의 굴곡이 없지는 않으실 거야. 근데 쥐띠분들은 보면 그래도 어, 그 와중에 내가 나 앉은 자리가 그래도 좀 높은 자리? 그지? 어, 뭐 초등학교를 다녀도 내가 반장은 했었어. 어, 뭐 동네 그냥 우리 동네 있어도 내가 어, 이장 했었어. 반장 했었어. 요런 분들 어느 정도 내가 자리 자정할 수 있는 자리가 좀 높으신 분들이 있더라. 음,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그러면은 이 쥐띠분들은 그럼 이분들의 인간관계는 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 편인가요?
음, 음.
쥐띠분들은 어, 이분들이 오히려 인간을 좀 가리죠. 어, 그러니까는 이분들이 뭐 <laughs> 개띠나 소띠나 <laughs> 범띠나 다 좋아하진 않아.
음,
어, 근데 나에게 맞는, 그지?
아,
그냥 내가 봤을 때, 아, 이 사람 나랑 코드가 맞다. 뭐 이런 사람 있으면은 본인이 알아서 가려서 인간관계를 잘 맺으시는 분들이 많았어. 음.
아, 그러니까 알아서 좀 걸러서 만나는구나.
어, 걸러서 만나시는 것 같아. 그냥, 어, 뭐, 이 사람이 좋다고 한다고, 어, 그래, 좋아.
본인한테 필요하고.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아무리 좋다고 해도 내가 싫으면 싫어서 안 만나시는 분들. 그러니까 자기 주관도 뚜렷하시고 그 가리 판단이 정확하신 면들이 많으셨어. 응,
아, 남들 말보다는 본인 생각과 말이 더 믿는 분들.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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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분들의 신년운세 전에 지금 일사년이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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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저희 지금 시월인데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데 이제 올해 일사년은 좀 어떻게 한 해가 지금 돌아갔어서 마무리가 좀 되는 편이었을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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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래, 올 한 해는 정말 다사다난했다. <laughs> 그죠? 어, 그리고 사건, 사고가 너무 많고, 나라적으로, 그지? 큰 일도 있었고, 또 자연적으로도, 그지? 우리가 큰 일이 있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세계적으로, 그지? 문제가 있죠. 전쟁부터 시작해서. 그런데 우리 이 쥐띠분들, 그지? 이분들 을사년 아마 초에는 어, 아, 운때가 괜찮나 싶으셨을 거야. 어, 그리고 내가 이루고자 했던 것도 어, 이루어지나 싶었을 텐데 상반기 때 그런 기대와 진짜 팔, 구십 퍼센트는 확신을 가지고 들어섰을 섰을 텐데 이 하반기, 그지, 들어오기 전부터 뭐지? 이런 생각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뭔가 뜨뜨미지근해. 어, 내가 이루고자 했던 거 이거 돼야 돼. 누가 봐도 될 거야. 그런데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어. 오늘까지도 지금 이 순간까지도 어, 내일 되려나? 모레 되려나? 한 달 뒤에는 꼭 되겠지? 요런 게 있으실 거란 말이야. 어떤 일이든 간에. 그러니까 아직까지 그 실마리가 정말 어, 이 고가 한 고가 착 풀리지 않았다? 어, 그런 느낌이 좀 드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쥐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육 년 이 병오년 이 말의 해는 좀 어떤 이 새해 운세가 좀 흘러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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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쥐띠분들은 그 와중에도 늘 열심히 하시고, 그지? 본인의 생각으로, 그지? 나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쥐띠분들이 보면은 어느 정도 위치가 있다 보니까 나의 밑에, 그지? 뭐 아랫사람 이러면 좀 뭐 갑과 을의 관계를 떠나서, 그지?
내 밑에 사람을 거느리는 게 많단 말이야. 근데 이분들이 또 어느 정도 인정이 있으셔서, 그지? 그 거느리는 사람을, 그지? 뭐 나몰라라 하지는 또 않으셔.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 올해, 그지? 지나서 내년에, 어, 내년까지 이분들을 보면은 이분들은 하나만 걱정하시는 게 아니야. 보니까, 그지? 두루두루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으면은 뭐 우리 피라미드도, 그지? 요렇게 흘러가잖아. 내가 이 위치에 있으면 많은 거를, 그지? 어, 챙겨야 되고, 어, 이분들은 절대 간섭은 아니야. 어, 옳은 일의 판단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챙겨서 같이 끌고 가고 같이 잘 됐으면 좋겠고, 가정으로 치자면은, 그지? 와이프 남편 생각하고 아이들 생각하시고, 그지? 여러 가지 일가 친척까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 근데 이분들이, 자, 금전으로 일단 쳐보자. 우리가 인간으로서 가장, 그지? 좀 급한 게 금전인 게 많잖아. 어, 근데 금전에서 보면 이분들이 금전을 올해 내년에는 함부로 쓰시는 분은 없겠지만, 음, 정말 내가 새로운 뭔가를 생각하신다면은 그거는 한 번 더 돌다리를 좀 두드려 보셨으면 좋겠어. 금전의 손해가 분명히 있으시는 게 제 눈에는 보여. 어, 그리하니 금전을 가지고, 그지, 뭐든지 그래, 시드머니를 가지고 이걸 투자해서 불리고 투자해서 불리고 하시잖아. 그리고 사업도 뭐 이거를 어, 시작해서 여기서 돈을 벌고 하시는데, 그 뭔가를 하실 때 좀 많이 좀 물어보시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고, 뭔가 내 돈을 투자해서 일을 투자해서 어, 삼, 사, 오를 얻기는 조금 힘드실 거야. 음, 그리하니 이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두루두루 잘 돼도 걱정이 많고, 그지? 잘 돼도 생각할 게 많은데, 조금 잘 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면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근심 걱정이 늘지 않으실까 싶어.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쥐띠분들 새해를 봤을 때 어떤 운기, 이거만큼은 좋다는 거 하나만 뽑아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좀 전에 이제 금전은 오히려 내가 손해수가 좀 있을 거라고 그랬어. 하지만 이분들이, 그지? 좋은 거를 따지자면, 자, 금전보다는 우리가 인간관계, 그지, 귀인이라고 그러잖아.
음, 네네.
어, 어떤 인간으로 인해서 내가 돈도 벌고 좋은 일도 생기고, 그지, 일석이조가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런데 이분들이 하도 인간들에게 잘하고 인간을 잘 다스리고, 그지, 이렇게 더불어서 살다 보니까 그 와중에 나를 도울 자 귀인이 있단 말이야. 혹시나 알아? 아까 할매가 말렸던 거, 그지? 내가 어디에 투자할 거야? 내가 어디 뭘 살 거야? 아니면 내가 뭘 시작할 거야? 할 때 오히려 그거를 어 이러이러해서 좀 이랬으면 좋겠어 뭐라고 그지 입을 대주는 분이 있으면 그분의 말처럼 된다면 그분이 귀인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올해는 우리 쥐띠분들한테 나를 도울 수 있는 자, 오히려 내가 어 이 지옥이나 <laughs> 그지 구렁텅이에 빠질 때 어 못 빠지게, 좋지 않은 곳으로 못 가게, 그지 그 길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귀인이 있는 것이 이분들한테는 좋은 운이 아닐까 싶어. 음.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로 가장 조심해야 될 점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조심해야 될 것은 그냥 금전 욕심은 많이 안 내셨으면 좋겠어. 우리 그러잖아.
음,
야, 없어서도 못한다 이렇게 하시는데 없는 와중에도 사기가 있고, 그죠? 어, 없는 와중에도 내가 뭔가를 저지르려면 또 잘 끌어모아요. 돈이 없는 분들이. 그러니까는 내 수중에 없는 돈은 끌어모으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지. 응, 그러니까 이상하게 금전의 손해가 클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냥 이대로만 사시고, 그지, 뭐 적은 금전, 백 퍼센트 확신하는 금전 같은 경우도 내가 나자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쥐띠분들이 올해는 금전을 이분들이 안 지고 계신 분은 없다. 그리고 또 쥐띠분들이 어느 정도는 금전을 쥐고 계셔. 그리하니 이 쥔 금전을, 그죠, 그대로 쥐고 있는데 어, 신경을 좀 쓰시고, 가장 신경 쓰실 거는 사고수지. 음, 쥐띠분들이, 그죠, 내가 뭐 어디 돌아다닐 때도 없고 뭔 사고가 나겠어. 하지만 이 사고는, 그죠, 자다가도 날 수 있는 거고 자연재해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어, 그러니까는 희한하게 내가 금전이 목돈이 나갈 때는 사고가 나서 아파서 뭐 그죠, 내가 뭐 그지 사고를 의도치 않게 치더라도 또 금전이 목돈이 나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라도 꼭 나갈 수 있으니 건강, 사고수 조심하시고, 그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그러니까는 귀인은 있을 수 있다 했어. 그러니까 팔랑귀가 아니고 누군가가, 그지, 내가 생각하는 어떤 계획에 딴지가 아니고, 그지, 뭔가 어, 의견을 더한다면 그걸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보시면 이렇게 좋지 않은 기운도 좀 스쳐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쥐띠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네, 새해 운세 한번 알아봤는데요.
음, 음,
같은 쥐띠라고 해서 이 신년 운세가 모두 같진 않으니까.
음. 그렇죠. 진짜 이 육십억 지구의 인구가, 그죠? 육십억이 벌써 넘었겠지 뭐, 그지? 하나도 같은 사람이 없습니다요. 하물며 우리나라 뭐 지문도 다 다르다 하잖아. 어, 그러니까는 기운도 달라. 보면은 정말 달라. 희한하게 달라. 같은 집안에, 그지, 같은 성씨인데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본인한테 어, 신중히 내가 선택해야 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